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전주지검이 문다혜 씨의 주거지를 압수수색한 뒤 지금 여의도는 문재인 일가의 수사 때문에 발칵 뒤집혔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뇌물수수 피의자로 압수수색 영장에 적시됐다는 사실. 자, 그러니까 문재인 뇌물수사로 확대되는 형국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양산으로 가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나서 정치 검찰 운운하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돕겠다 이런 뜻을 밝혔고, 문재인 전 대통령 당당하게 임하겠다. 그런데 이런 추상적인 주관적인 말들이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어제 서울 남부지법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그런 정인신문이 있었습니다. 공판 전 정인신문, 청와대 특감 반장을 지냈던 문재인 청와대의 직원, 지금은 전 청와대 직원에 대한 정인신문이 이루어졌습니다. 검찰의 소환에 불응했던 이 사람, 자, 친인척 관리를 담당했던 실무 책임자. 그런데 어제 검찰이 이 신모 씨를 정인신문할 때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다는 기사들이 주로 헤드라인으로 뽑혔습니다. 그런데 검찰이 이 신모 씨의 행적에 대해서 말한 것이 조선일보에 의해서 보도됐습니다. 이걸 보면 문재인 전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 문다혜 씨는 지금 상당히 많은 정황이 검찰에게 발각된 것 같습니다. 자, 친인척 관리 담당이던 이 청와대 전 특감반장 신모 씨, 이상직 전 의원과 소통하고 또 민정비서관에게 직접 보고하는 등 사실상 문다혜 씨의 태국 이주를 실질적으로 도운 것으로 의심이 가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 청와대 전 특감반장에 대해서 뭐라고 했을까요? 이걸 보면 문재인 전 대통령 일가가 긴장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과 문다혜 씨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검찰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딸 다혜 씨 가족이 2018년 태국으로 이주할 때 당시 청와대 친인척관리팀장 신모 씨가 직접 태국에 가서 부동산 매입 등을 도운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남부지법에서 열린 신 씨에 대한 공판 기일 전 증인신문에서 검찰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전사위 서모 씨가 타이이스타젯에 취업하고 받은 급여 월 300만 원과 주거비 월 350만 원이 뇌물에 해당하는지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이런 사실을 파악했다고 합니다. 검찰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2019년 곽상도 전 국민의힘 의원이 다혜씨 가족이 태국으로 이주한 의혹을 제기하자 신 씨가 이 타이이스타젯의 실소유주인 이상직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대응 방안을 논의한 정황도 포착됐다. 신 씨는 문재인 정부 청와대 민정수석실 산하 특별감찰반장이자 대통령 친인척 관리팀장으로 근무하며 대통령의 자녀와 친척, 가까운 지인 등을 혼자 관리했던 것으로 알려졌다고 조선일보는 보도했습니다. 검찰은 다혜씨 관련 사안에 대해 신 씨는 직속 상사였던 선임행정관을 거치지 않고 민정비서관에게 바로 보고한 정황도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상당히 수사의 진척이 있었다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 신모 씨가 이렇게 검찰 소환에도 불응하고 진술도 거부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있는 사실이 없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앞서 검찰은 신 씨가 수차례 참고인 조사를 거부하자 신 씨의 주거지 관할 법원에 증인신문 절차를 청구했습니다. 신 씨는 이날 진술을 대부분 거부했고 검찰은 형사소추나 공소제기를 염려할 이유가 없다며 답변을 요청했지만 신 씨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전체 질문 79개 가운데 75개에 대해서 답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신 씨는 국회 보좌관 출신으로 현재 조국혁신당 당직자로 근무하고 있다고 합니다. 서울남부지법 형사 2단독 한정석 재판장은 본인이 증언 거부권을 행사할 사정이라고 판단한다면 존중할 수밖에 없다며 71분 만에 증인신문을 끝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이날 공개한 신 씨의 과거 행적들, 지금 상당히 수사가 진전됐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금 이런 행동을 보이는 이유. 자, 이재명 대표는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나서 지금 선심서시 이 전직 대통령의 검찰 수사를 방탄하겠다는 그런 취지의 발언을 한 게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서로가 동병상련일까요? 아무튼 대한민국은 지금 부패와의 전쟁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